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장 영광 돌릴 수 있는 건 뭐냐면 내가 내 인생에 내 것이라고 생각했던 부분들을 포기하고 주님의 사람이 되겠다고 결단하는 겁니다. 왜 거창하게 어떤 헌금도 아니고요. 거창하게 우리가 찬양을 잘하는 것도 아니고 잘 돼서 아버지 앞에 영광 돌려야지. 우리는 보통 그렇게 생각해요. 근데 아닙니다, 여러분. 내 인생을 주를 위해서 그냥 포기하는 거예요. 내가 그동안 살아온 나의 성격 있잖아요. 나의 발자취 있잖아요. 그 주님 앞에 그냥 포기하는 거예요. 제가 최근에 정말 기도하는 게 뭐냐면요. 제가 돈이 뭐 어디 있습니까? 근데요, 정말 내가 탐욕을 포기하느라고 너무 힘들어 죽겠어요. 탐욕은 여러분 우상 숭배잖아요. 돈이 있어서 탐욕이 생기는 게 아니고요. 돈이 없다고 탐욕이 안 생기는 것도 아니고, 탐욕은요, 내가 주의 일을 하고자 하는 그 열정도 탐욕이고요. 나는 의롭게 살아야지 하는 것도 탐욕이고요. 내가 드러날 때 나의 욕심, 나는 이렇게 성공해서 보란 듯이 누구에게 보여줄 거야. 이런 게 다 탐욕이에요, 여러분. 저는 사역자잖아요. 사역하려면 분명히 돈도 필요해요. 그렇지 않나요? 근데 다 돈으로 사역하는 건 아니잖아요. 제가 알았어요. 그것도 탐욕이라는 거. 가난한 자 도와주는 거예요. 돈 있으면 할 수 있어요. 쉽게 할 수 있어요. 근데 탐욕으로 할 수 있다는 걸 제가 점점 점점 깨달아가는 거예요. 그 사역조차도 내려놓고 나의 성공조차도 내려놓고 그냥 내 모습 이대로 받아달라고 주님 말씀하셨죠. 내 모습 이대로 내가 주님 앞에 제물이 되는 게 그게 가장 주님이 원하신 거예요. 의롭게 살려고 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내 있는 모습 그대로예요. 항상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 주님은 많은 사람을 만나봤잖아요. 주님은 현장에 간음하다 현장에 가서 잡힌 여인도 만났고요. 의롭게 산 부자 청년도 만났고요. 주님은 가만히 있는 죄 많은 여자가 와서 당신의 몸을 만지는 것도 경험했고요. 세리에게는 나를 따라오라고 했는데 바리새인에게는 나를 따라오라고 얘기하지 않았어요. 왜 그랬을까요? 세리는요, 세리지만 진짜 죄 많은 인간이지만요, 그 모습 그대로였어요. 그 모습 그대로. 죄 많은 여자는요, 그 모습 그대로 주님 앞에 나왔어요. 그 모습 그대로 주를 사랑한 거예요. 우리 너무 많이 포장합니다. 내 자신도 내 생각 안에서.
내가 옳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자수성가한 사람들이 가장 힘든 게 뭐냐면요, 옳게 자수성가한 사람들 치고요, 자아가 죽는 사람을 못 봤습니다. 왜요? 자기는 올바르게 자수성가했거든요. 그걸 버릴 수가 없어요. 그것 때문에 자기는 성공했기 때문에. 그래서 무서운 거예요. 그 성격이 아무리 정의로워도요, 하나님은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원래 그 모습이 아니기 때문에. 아셔야 돼요. 우리는 원래 죄인인 거예요. 그 죄인된 상태로 나와야 된다니까요. 그럼 우리는 항상 잊어버려요. 우리는 항상 잊어버린다. 포장할 이유가 없다니까요. 포장할 이유가 없어요. 왜? 하나님 앞에 내가 의로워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두려워하는 하나님이고 내가 조금이라도 깨끗하게 그분 앞에 가야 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기도가 단순하지 않고 기도가 복잡해지는 거죠. 내가 의롭게 되는 것도 포장한 거예요. 나는 죄인이야. 이것도 포장한 거라고요. 사실은 하나님이 야, 너 죄인 아니야. 이런 얘기를 듣고 싶거든. 그러니까 선수 치는 거예요. 아닙니다, 여러분. 솔직해야 돼요. 힘들어요? 하나님 살려주세요. 왜 솔직하지 않습니까? 왜 누군가가 나의 힘듦을 보고 도와주길 바라는 거예요? 그게 솔직하지 않은 것이에요. 왜 누군가가 내가 힘듦 보고 요청하는 거예요? 그게 솔직하지 않은 것이에요. 그런 분들 어떤 자세? 솔직하게 요청도 안 해요. 해주길 바라는 것이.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옆에 가서 나 사실은 밥 먹어서 밥 먹긴 먹었는데 하루 세 끼 먹기는 힘들어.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뭐예요? 내가 가난함을 어떻게 해요? 은근슬쩍 뭐 하는 거 흘리는 거죠. 이해됩니까? 제가 왜 이런 얘기하는지 아세요? 우리가 그런 게 너무 많은 거죠. 잘난 것도 그러고요. 못난 것도 그렇게 포장해요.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사실대로 사실. 승질 나면 하나님 앞에 승질 내세요. 내 인생 왜 이러냐고. 네? 그럼 뭔가 말씀하시겠지. 사실은 다 우리 인생 이런 거는 우리 문제인데 우리가 못 깨닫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여러분 무식한 게 좋은 거라고요. 괜히 포장하지 말고 괜히 뭔지 알겠죠? 깨끗한 옷 오늘 딱 입고 와서 아, 나 오늘 목욕해서 그러지 말고요. 그냥 있는 그대로를 하나님 앞에 외치는 것이. 여러분, 간음하다 현장에 잡힌 여인은요, 그 간음하다 현장에 잡힌 그 순간, 그 노출된 순간, 그것 때문에 살았어요. 자기는 감추고 싶었겠죠. 근데 그 여인은 그것 때문에 사는 거라고요. 왜 포장합니까? 그럴 이유가 하나도 없잖아요.
있는 그대로를 알으시라고요. 있는 그대로. 그게 신앙이고요. 그게 가장 솔직한 거고, 그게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예배드리는 거고요. 예? 꼭 우리가요, 사람 앞에서 그걸 노골적으로 그렇게 모든 것들을 토해낼 이유는 없어요. 근데 하나님 앞에는요, 하나님 앞에 왜 자꾸 포장하려고 하냐? 왜 자꾸 남이 해주기를 바라냐고요. 솔직하게. 여러분, 하나님 앞에 화냈어요? 그게 철이 있다 없다 이거를 따지지 마시고요. 신앙이 있다 없다 이거를 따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살아계심 알면은요, 외쳐야죠. 외치시라고요. 내 인생이 꼬이면 외치세요. 왜 그것도 안 해요? 신사입니까? 깨끗한 척하지 마시고, 의로운 척하지 마시고, 신앙 있는 척하지 마시고. 그게요, 어떤 면에서는요, 내가 하나님을 그 하나님이 이 땅에 계시고 나를 지켜보고 계신다고 하는 다른 어떤 신앙의 표현일 수도 있어요. 그게 다 전부라는 게 아니라, 그렇게 해서라도 주님이 뭔가 메시지를 주시고, 그렇게 해서라도 우리가 깨달아 가야지. 왜 거룩한 척, 왜 고상한 척 하냐고. 안 그래요? 그건 신앙이 아니고요. 우리 자체가요, 포장되어 있다는 거예요. 포장되어 있다는 거예요. 안 그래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교회에서 기도할 때 울면 저 아무개 집사 또 무슨 죄를 졌나 이 생각이 드니까 교회에서 울지도 못해. 왜? 옆에 사람이 그럴까 봐. 교회에서 가만히 있으면 저 아무개 집사 기도할 때 맨날 조네? 이럴까 봐. 네? 항상 우리는 이런 데 민감하고 있는 것이에요. 아니, 그냥 제가 죄송합니다. 그냥 펑 퍼지세요. 그냥. 아시겠습니까? 옛날에 그러지 않나요? 옛날에 그 70년대, 80년대 보면은 진짜 너무 억울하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그냥 옛날에 그 치마 입으신 우리 부모 세대 그냥 땅바닥에 앉아서 그냥 통곡하면서 울었잖아요. 뭔지 알겠어요? 그렇게 하시라고, 그렇게. 아직이요? 내가 살만한 거예요. 아직 내가 살만하니까 그렇게 안 하는 거예요. 배째 이러는 거예요. 예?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니까 알아서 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직 내가 살만하니까요. 포장하는 거예요. 기도할 때. 아직 내가 살만하니까 하나님 앞에 성질 내야 되는데 사람 앞에 성질 내는 거예요. 성질 내지 말라는 게 아니라 매번 하나님 앞에 성질 내는 거 두렵습니까? 성질 내려면요, 하나님 앞에 내시라고. 아세요? 인생이 정말 꼬이면은요, 하나님 앞에 대드세요.
여러분, 그런 담대함도 없잖아. 그럴 때요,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그럴 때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간섭하시고, 그럴 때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겁니다. 포장지요? 내려놓으십시오. 정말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힘이 없습니까? 아니요. 하나님은 무시해서 기도 안 하는 거죠. 하나님을 무시해서. 여러분, 하늘 향해 대든다는 얘기는요, 하나님이 있다는 걸 알아요. 그거는요, 적어도 하나님 무시하지 않는 거예요. 왜? 하나님 있다는 거 아는 거니까. 점점 빼지 마십시오. 점점 빼지 마시라. 남이 의식이 돼요? 아직까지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는 거예요. 그게 신앙인 걸 아직 모르는 거라고. 나는 점잖하게 경건하게 훈련받았다고요? 예, 그게 바리새인이에요. 기도를 훈련하기 이전에요, 한나처럼 내 마음을 토설하는 게 더 중요해요. 얘기했잖아요. 브닌나 저분 괴로워하시게 그랬을까요? 브닌나 그렇게 원통했는데? 죄송합니다. 브닌나 저 년이 나를 힘들게 했어라고 안 했을까요? 포장하지 말라고. 포장하지. 공개적으로 했다는 얘기 아니라 개인적으로 하나님 앞에 그 원한과 원망을 그렇게 안 했겠냐고. 안 그래요? 아직 살만하니까 안 부르짖는 거예요. 여러분, 아직 살만하기 때문에 남 탓해요. 제가 목회를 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살만하니까 남 탓하려고. 살만하니까 네 탓이야, 내 탓이야. 그러지 않아요. 내가 정말 죽겠으면은요, 어떻게 합니까? 네, 하늘 향해 대들어요. 야곱처럼. 하나님의 천사가 와서 씨름했잖아요. 뭐 하는 거예요? 야곱의 입장에서는 천사님이 이기냐 내가 이기냐 이게 아니에요. 알겠습니까? 천사가 천사로 보였겠어요? 아니에요. 내가 살아야 되는데요. 뭐요? 네가 이기냐 내가 이기냐. 그렇게 이를 악물고요, 싸운 거라고요. 그렇게 이를 악물고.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그런 얘기예요. 부드럽게 해결하지, 조용히 해결하지. 그렇게 해보십시오. 인생이 변화가. 말씀드렸잖아요. 예수님이 성전 안에서요, 매매를 해. 이거는 누군 모든 사람들이 다 좋은 거야. 매매하는 사람도 거기 가서, 그죠? 돈을 바꾸는 사람도, 성전세를 걷는 사람도, 자릿세를 걷는 사람도, 그렇죠? 근데 가서 조용히 얘기했으면요, 그것이 해결됐겠어요? 왜? 그거는요, 계속 그들의 전통대로 내려온 거예요. 누구도 바꿀 수 없었어요. 왜 안 바꾸냐? 바꿀 마음도 없었어. 왜 안 바꿨는지 아세요? 다 이게 생겼거든요. 다.
매부 좋고 누이 좋고. 알겠습니까? 영어 할게. 에브리바디 다 좋아. 근데 조용히 해요? 제가 성도들의 어떤 문제점이 생겼어요. 조용히 합니까? 아니죠. 저는 싸울 수밖에 없어요. 예수님은요, 뒤엎어버렸어요. 거기에 가난한 자들이 와서 이익을 보기도 했을 거 아니에요, 사실. 그렇죠? 그런 거 안 따졌어요. 가난하든 부하든, 아픈 거든 건강하든 그거 안 따졌어요. 뭐라고요? 그건 다 뒤엎어버려야 돼요. 그 싸울 타이밍을 잡아야죠. 그러니까 여러분, 사람하고 싸우지 말라니까. 성질나면. 내 인생 꼬이면 사람 옆에 있는 사람 힘들게 하지 말라니까요. 신앙이 있으십니까? 하나님 앞에 대드세요. 왜 내 인생 이렇게 만들었냐고. 그런 용기도 없어요? 그러면서 뭐 하나님의 큰 일을 한다 그래요. 그러면서 뭐 하나님의 일을 하겠다 그래요. 그러면서 뭘 주님을 사랑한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뭘 내가 신앙이 있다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뭘 하나님을 만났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안 그래요, 여러분? 무슨 무슨 척 하지 마시라. 예? 주님이 뭐라고 하시는지, 네, 대드시라고. 그럼 주님이 말씀하시겠죠. 그때 주님을 만나겠지. 그런 용기도 없으면요, 그냥 인생 그렇게 사는 거예요. 제가요, 여러분하고 그런 부분에 싸울 수 있는 힘이 없으면 저는 목사 하면 안 돼요. 그렇다고 제가 여러분하고 매일 이런 영적인 어떤 그런 씨름을 합니까? 아니잖아요. 안 그래? 해야 될 때 하잖아요. 이제는 실질적으로 영적인 싸움을 싸워야 되니까 터트린 거예요. 기분 나빠도. 기분 나빠도. 왜요? 살리려고. 때가 됐으니까. 예수님 와서 성전에서 매매하는 자들 상을 다 비엎는데, 아, 나이스 그러겠어요? 옆에서 그렇겠냐고. 모든 사람들이 다 예수를 향해서 대들었겠죠. 저런 싸가지 없는 놈 그러면서. 우리나라 말로. 그렇죠? 안 그래요? 봐요. 죄인된 모습 그 현장 속에 있었어요. 주님이 화내면서 그 여인에게 정죄한 거 봤냐고. 예? 눈 부릅뜨고 이 독사의 자식아, 너는 음녀다 이렇게 얘기한 거 봤어요? 포장된 상태인 사람들에게 너는 음녀고 넌 독사의 자식이라 그런 거지. 그 분명히 아셔야지. 그렇게 포장해 놓고요, 신앙 있는 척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요, 예수님은 우리 죄 때문에 싸웠어요. 그 분노를 마귀에게 표출한 겁니다. 그 생각 안 하죠? 인생이 꼬이면 분노하십시오, 하나님 앞에. 뭐라고 말씀하시냐? 그게요, 신앙인이에요. 그게 신앙이에요. 생각 속에 머리 굴리지 마세요. 왜요? 그렇게 하셔갖고요, 여러분의 본 모습을 보시라고. 아멘. 여러분의 본 모습을 보시라고. 그렇게 해서라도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인가. 다른 사람 탓하지 마시고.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나요? 그러지 않으면요, 소망이 없어요. 하나님 앞에 대들어서 그 엄위하심, 그 공의하심 한번 경험해 보시라고. 내가 얼마나 사악한 놈인가를. 사람 힘들게 하지 마시고요. 하나님 앞에 대드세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꼬라지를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다시금 그런 신앙을 되풀이하지 않지요. 다시금 내 인생에 여태까지 내가 내 주인 노릇 했는데 돈이 있든 없든 모든 사람의 인생은요, 자기가 주인이라 그래요. 내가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그런 놈이었구나. 깨달으세요. 그거 깨달으면요, 사람 힘들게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 살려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걸 못하면은요, 신앙의 기초조차도 없는 겁니다. 자기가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 얘기가 안 나오는 거예요. 자기가 하나님이었기 때문에. 아시길 바라요. 제가 하나님 앞에 분노하라는 거는요, 하나님 앞에 맞짱 뜨라는 얘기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꼬라지를 알게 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금 하나님의 누군지를 알고요. 다시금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만 두려워하게 되고, 그럼 우리 인생이 정말 꼬이지 않아요. 왜요? 내가 알거든요. 하나님 앞에 그런 용기라도 좀 가지세요. 네? 그런 용기라도. 그럼 어떻게 돼요? 한번 잘못 굴리면 끝장나죠. 내가 어떠한 존재인지, 하나님 앞에 얼마나 보잘것없는 존재인지, 그 엄위하심을 꿈속에서라도 경험하길 바랍니다. 아니면 현실에서 대드세요. 제발. 제발 부탁인데 하나님 앞에 좀 대들어! 그렇게 해서 진짜 내 꼬라지를 좀 경험했으면 좋겠어요. 네? 내가 얼마나 철저한 죄인인지, 얼마나 못된 인간인지, 여러분 생각 속에, 내 마음 속에, 내 행동 속에 고상한 척 하지 말고, 똑똑한 척 하지 말고, 아는 척 하지 말고, 주님이 인간들아 들어라. 내가 영광 받는 건 니네 꼬라지를 정확하게 아는 거야. 그게 내가 영광 받는 거다. 왜? 나는 너에게 영광 받으려고 너희를 지었거든. 너희는 피조물 아니냐? 네 모습 그대로. 넌 죄인 아니냐? 왜 의로운 척 하려고 그래?
아시겠어요? 왜 능력 있는 척 하려고 그래? 왜 아닌 척 하려고 그래? 주님이 그러는 거야. 까불지 마. 아니, 너는 세상의 미물과 같은 존재야. 그를 정말 내 심령 속에 충분히 인식되면은요, 그게 신앙의 시작입니다. 그게 아버지 앞에 영광 돌리는 거예요. 왜요? 창조주가 있음을 아는 거니까. 그게 영광 돌리는 겁니다. 제발 여러분, 포장하지 말고 그냥 있는 모습 그대로. 우리 그 얘기하잖아요. 내 모습 그대로 받아달라고. 그렇죠? 내 모습 이대로 받아달라고, 내가 발가벗어 있는 모습을 받아달라고 하는 거 봤어요? 여러분? 그렇게 생각 안 해요, 여러분. 나의 가장 잘났던 모습, 영적으로 뛰어난 모습을 받아달라고 나도 모르게 그렇게 생각이 가지. 안 그렇습니까? 안 해요, 여러분. 아니라. 뭔지 아시겠죠? 자유하십시오. 그냥 내 모습 있는 그대로. 그게 아버지 앞에 영광 돌리는 거예요. 그게 아버지가 가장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럴 때 주님이 우리를 깨끗한 옷으로 입혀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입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주님이 그것을 보시고 우리에게 입혀주시는 거다. 그게요, 그리스도 옷이에요. 그리스도 앞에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라고 얘기하죠. 그 세례는요, 아, 내가 죽을 때 세례를 받는 거네요. 아, 나는 원래 존재가 뭐라고? 사망. 근데 존재는 사망이잖아요. 그게 내 모습이잖아요. 나는 죽어가잖아요. 육체도 죽어가고 예수 그리스도가 없으면 나는 원래 죽어갈 수밖에 없는 인간이잖아요. 안 그래요? 근데 왜 아직까지 내가 잘난 게 있어요? 뭘 그렇게 똑똑합니까? 뭘 그렇게 많이 알아요? 뭘 그렇게 깨끗해요? 뭘 그렇게 거룩합니까? 세상에 어느 누가 혈기와 음란과 미움과 시기와 다툼과 거기에 자유한 사람이 있어요? 목사는 깨끗하고 목사는 자유합니까? 그 자체가 잘못된 거죠. 왜요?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는 계속 죽어가고 있는 거예요. 모습 그대로 주님 앞에 드리세요. 성질 나세요? 하나님 앞에 대드세요. 그래, 정확하게 내 모습을 경험하길 바랍니다. 아멘. 진짜예요, 여러분. 그런 용기 있으면요, 주님이 사용하십니다. 왜요? 사도 바울 보십시오. 그게 뭐예요? 이 그리스도인을 핍박하는 게 하나님 앞에 대든 거 아니에요. 주님 말씀하셨잖아요. 그렇죠? 수많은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한 건 하나님하고 뭐 뜨고 있었어요? 맞짱 뜨고 있었어요. 그게 진짜 용기 있는 사람이지. 알든 모르든. 안 그래? 그러니까 하나님 사용하시지. 열받고 꼬이고 안 되고 승질나고 내 마음대로 안 되면요, 뭐라고요? 맞짱 한번 떠보세요. 주님과 함께.
누가 이기라는 거예요. 정말입니다, 여러분. 아멘? 어떤 의미인지 아시죠? 꼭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해서라도 아버지가 무엇을 원하시는지 알기를 바랍니다. 제가 오죽하면 이 얘기를 하겠어요. 제가 오죽하면. 시편 29편 1절 읽겠습니다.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예, 여러분, 권능 있는 자들도 여호와께 영광과 능력과 그 모든 것들을 돌리는데, 우리 인생을 돌아보면 권능 있는 것도 아니고 보잘것없는 것이 있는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없는 이 미물에 불과한 자들이 왜 영광을 안 돌립니까? 그것처럼 교만한 게 없잖아요. 뭐 가졌습니까? 능력 있으세요? 권력자세요? 힘이 있습니까? 자존심 하나 가졌어요? 그것처럼 가장 미련하고요, 가장 사악한 거예요. 하나님 앞에 대적도 하지 못하면서, 하나님 앞에 대적할 만한 용기도 없으면서 아버지의 영광을 안 돌리고 있잖아요. 제발 부탁드립니다. 하나님 앞에 대적할 힘이 없으면 가만히 그분의 이름만 영광 돌리고, 그분의 위대하심, 그분의 광대하심, 그 일 앞에 무릎을 꿇고 부복하고 영광 돌리며 기도하고 회개하고 주를 찾고 주님 앞에 더 낮아질 수 낮아지고 그렇게 예배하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 시간요, 아까 그 찬양 그대로 주님 큰 영광 받으시옵소서. 왜요? 주님은 광대하시잖아요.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이시잖아요. 모든 원수 물리치시고 나에게 승리를 주신 분이잖아요. 그 앞에 내가 다 그 앞에 내가 무릎 꿇고 정말 무릎 꿇고 경배합니다. 무릎 꿇고 예배합니다. 그 모든 걸 다 내려놓고 그 자존심, 그 능력, 내가 가지고 조금 가졌다는 그 뭐 어떤 걸 할지라도요. 왜요? 아무리 큰 능력을 가졌어도요, 우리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아닌 존재입니다. 그 현장 속에서 무릎을 꿇으십시오. 그 현장 속에서 무릎을 꿇으세요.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영광을 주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그 자세로 하라는 얘기예요. 그 자세. 그 자세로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주님, 내가 당신에게 영광 드릴 수 있습니까? 그 가사 그대로 기도하겠습니다. 그분의 광대하시고 위대하심을 0.00001%라도 무시했다면 그게 얼마나 하나님을 대적하는 건지 알게 해달라고. 주님, 내가 비로소 주님 앞에 무릎 꿇었습니다. 너무 주님을 몰랐습니다. 아는 척했습니다. 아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아버지, 내 모습 이대로 받아주세요. 무릎 꿇고 회개하는 마음, 무릎 꿇고 경배하는 마음, 무릎 꿇고 영광 돌리는 마음으로 이 시간 기도합니다. 주님만 나를 통하여 영광 받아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 광대하신 이름 앞에 우리가 무릎을 꿇습니다. 위대하신 그 하나님의 위엄 앞에 우리가 부복합니다. 십자가에서 마귀를 물리치신 그 능력 앞에 우리가 엎드려 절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통해서 주님의 이름만 영광 받으시고 홀로 하나이신 그 하나님의 이름만 높임을 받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 모습 그대로 주님 앞에 영광 돌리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담과 하와가 자기 자신을 가리고 아버지께 숨어서 아버지의 음성을 듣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부족하지만 우리의 모습을 주님 앞에 그대로 보여드리고 주님, 우리는 더욱더 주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임을 고백합니다라고 그렇게 예배하는 그런 예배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아멘.
어떠한 것도 아버지 앞에 가리거나 숨기거나 거룩한 척 깨끗한 척 할 수 있는 척 능력 있는 척 우리 인생 가운데 그렇게 거짓되이 아버지 앞에 영광 돌리는 것이 아니에요. 정말 주님 앞에 진솔한 마음으로, 정말 주님 앞에 거짓 없는 마음으로, 정말 주님 앞에 그 사실들만, 정말 주님 앞에 부족한 우리의 모습 그대로를 보여드림으로 아버지의 위대하심을 우리 부족한 모습으로 말미암아 만방에 알릴 줄 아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옵소서.
아멘.
우리가 부족하기에 주님 더욱더 높임을 받을 것입니다.
아멘 주님.
부족한 우리를 당신처럼 만들 수 있는 분위기에 우리의 부족함은 아버지의 영광이 될 줄 믿사오니 아버지 역사에 주옵소서.
아멘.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